45도 각도가 나와야 돼요. 이렇게 처음에 연습하실 땐 이렇게 연습하는 게 좋아요. 이렇게 길을 익혀야 돼요. 탁구에서 이렇게 하듯이 이 길이 들어야 돼요. 실전에서는 여기서 이 정도만 가도 이미 공이 떠났어요. 그러면 다시 또 이렇게 쓰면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, 사람들이. 허리를 써야 되는데 허리를 안 쓰고 손으로만 한다고. 그래서 딱 잡아주고 허리까지 같이 써주는 거예요. 이렇게 허리까지. 이게 중요해요, 중요. 이게 돼야 돼. 이 옆라인이 보이죠? 이게 허리 틀고 팔 뒤꿈치 들어주고. 이게 돼야 나중에 경기 중에 그냥 딱 이게 나오는 거야, 저절로. 딱 이 각도가. 이해 가시죠?
예.
그 다음에 하이. 하이는 경기 중에 공이 밑으로 떨어졌을 텐데 무릎 있죠? 무릎에 등주먹을 갖다 대세요. 그래서 15도 각도에 45도. 여기서 오면 무조건 이 상태에서 여기서 딱 쓰면 돼요. 그리고 골대 가서 공이 딱 들어가요. 지금처럼 이렇게 당기지 말고 15도 각도에 45도니까 이렇게 가서 경동맥에서 서야 돼요. 경동맥에서, 경동맥 알죠? 여기서 딱 서야지 되는데 여기서 지나치면 하늘로 가고 못 미치면 네트에 가서 꽂혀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딱 서줘야 되는 거예요. 이게 관건이에요. 딱 서주는 거. 정하이는 이 상태에서 목에서만 서주면 돼요. 딱. 여기까지가 휘법. 휘법이 뭐죠?